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제가 오늘은 또 숨바꼭질 사기자리를 발명했습니다. 자, 아, 뭐야, 잠깐만요. 자, 일단은 무슨 사물이 돼야 되고요. 일단 사물 중에서 사물이 돼야 하는데 <laughs> 술래가 되었죠, 여러분?
아니 무슨 20만 원씩이요.
야, 나 이거 안 되네, 진짜. 어떡하는 거야?
그 땅값 술 마시고 안 되네요.
아, 나 이거 진짜. 아, 둘이야? 술래가? 뭘 사물이 넷이나 돼?
또각또각도 없고 이제
예.
와, 그럼 우린 둘밖에 안 된다고? 와, 너무하네. 잠깐만. 일단 보시도록 하죠. 자, 사기자리는 사기자리 1.
첫날에 그 시간 쳤더라 그때 보니까
아까 보니까 전화했어요?
그때 보니까 응, 응 아니
전화했었어요?
나 사기자리 1은
그 전에.
그때
나 지금 철이하고도 얘기했는데
저쪽인데 창가인데,
응.
저기 전화 가지고 이러시다가 지금 넘어진대.
창가 일단 안 되고 일단 이렇게 가졌겠습니다. 아, 이거 무슨 일종은 아니고요.
소사도. 어.
저 어디로 가지?
어쩌다가도 생기는지
사무실로 또 가야 되는데.
피 어지럽다고 그러면서 넘어졌던데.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그럼 철이가 보다 내가 더 줘야 돼.
응?
여기다, 여기다, 이쪽으로.
어디 온지도 않고
오케이. 지금 사물이 딱 작은 사물 여기에, 네?
형님 많이 생각했었는데
작은 사물이 이쪽에서 이렇게 작은 사물이 이쪽 와가지고 이렇게 점프를 해요.
철이라고
그래서 점프를 합니다. 상자 위로 올라오지 말고 뭐 작은 사물이 이쪽에 올 수 있어요.
엄마으로 태어나가지고 베이스를
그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유복자.
일단 숨으면 100% 버팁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어요.
그동안 왜냐하면 6억짜리 6억이라 집안
사기작인데 이거 하고서 한번 해봤거든요. 다시. 또 사기작이 저기도 있는데 창가 저쪽이요.
무슨
일단 사물도 좀 찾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남의 집에서
사물을 일단 찾아야 하기 때문에. 이건 다 아니고.
그러니까 어른이가 시집은 갔어도 자식이 더 걱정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어머니
그런가 해.
다
잠깐만.
그렇게 크잖아. 아휴, 그렇게 영철이가 그러는데 아버지가 남의 집 생활했대.
해.
아버지 나한테 그 소리 안 해.
아, 왜 이래.
알았지.
버닝타임 오케이. 버닝타임.
이번 판은 잘 안 됐습니다. 아우, 내가 먼저 찾았었는데 좀 전에 왜 거기 있나 했어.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이제 그거
아, 뭐, 아, 왜 거기 있네 했네.
근데 저쪽에 앉아 커피 한잔 하고 괜히 막
아, 나 진짜. 아, 어쩐지. 아, 뭐야, 거기 딱 가면 오더라.
지금 이거는 이거는 되게
와, 진짜 진짜 가봤어. 여러분, 사물 부탁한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 걱정 안 한다 이거지.
에? 지금 렉 걸렸는데?
다른 게 어렵겠다. 어려웠어.
나 또 뭐임?
기부했어.
잘 렉 걸렸어요.
기부했어.
아, 또 사물?
아버지도 없어져.
아니, 자, 편집. 야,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자, 가자. 아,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자, 이제 갑니다.
아유,
자, 가자! 야! 사물! <coughs>
예.
Yes, 사물이구만. 선택해줍니다. 선택을 해주십니다.
그렇죠. 지금 후지사와 선수가 이제 다시 프리즈를 시도할 거예요.
이렇게 해줍니다.
더 이상
저기 문이 열리네?
좋겠지만 만약에 프리즈가 성공이 안 되면 큰일 나거든요. 그렇죠. 아마도 조금 세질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쓰는지 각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야겠어요. 아, 뭐야. 처음부터 아웃대기야.
공간에 그 작전입니다.
멍멍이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
뭐야.
자, 오늘 이제 지금 아이스 컨디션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호그에서 호그라인, 던져지는 호그라인 쪽에서 반대쪽 호그라인까지. 즉 지금 보이는 빨간 라인을 지나치만 보시면 돼요.
좀비는 없는 거야?
그렇습니다. 그러면 디자인 웨이트는 맞는데 아, 우리가 충분해요. 그렇죠. 왜 충분하냐면요. 가드가 멀리 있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돌아서 딱 칠 수가 있어요.
사기자리는 제가 뭐 전에 공개했기 때문에 저 올라와서 점프를 해가지고 딱 타고 여기 가가지고 또 다시 점프를 하고 여기 가서 여기서 또 점프를 하고 여기서 또 점프를 해서 이쪽에 뭐 하고 또 뭐지? 이 벽 안에 들어가서 뭐지?
살짝만 밀어내면 됩니다. 그렇죠. 네.
Scoring range가 상당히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굳이 바깥으로 안 나가도 상대 스톤이 어려워요.
난 개다, 앙. 난 개다. 아!
해놓잖아요. 밀어내지 않고
똑같은 걸로 변신했다. 다이한이었고 똑같은 걸로 다시 변신했어요.
그럼 나중에 우리가 그냥 그걸 그냥 틱 쳐버리면 점수가 돼버려요.
안녕, 여러분.
그러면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니 그냥 적당히 저쪽에다 가서 아무렇게나 던져놓으면 되겠네요.
쟤 뭐야, 쟤 뭐야?
안 돼요. 예. 안 되고. 네.
잠깐만, 쟤 뭐야, 쟤 어이없음.
80% 정도? 네. 그 정도
잠깐만, 쟤 어이없네.
던지면 되겠습니다.
쟤 어이없다. 망했다. 끝났다. <laughs> 지금 여기 있는 나랑 또 누구? 빵, 붕, 구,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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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딨어? 딱 튀는 스파키인데. 뭐야?
자, 이제 후지사와 이제 스킵 선수는
여러분 살았어요. 오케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럼 또 다른 사기자리까지 꿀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 작은 사물이 나와야 합니다. 이런 컴퓨터 키보드 같은 거면 좋겠죠? 키보드? 아, 술래만 안 되면 돼요. 술병도 괜찮습니다.
후지사와 선수는 85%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술병도 그게 쉽진 않기 때문에. 전 여기 안 갑니다. 전 여기 가요.
자, 앞에 거 대고, 네. 별 차이가 없어요.
망했다. 잠깐.
이 후지사와는 1, 2번을 본인들이 1번을 만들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우리가 1번이 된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스톤이 하나 남았나요? 하나 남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 하나 남았어요. 그렇죠. 이제 해머인데. 들어가면 되잖아요. 네. 네. 들어오면서 그렇죠. 들어가면은 우리가 2점이에요. 그냥 그 자리에 지금 있는 자리에 딱 붙으면 돼요. 그렇죠. 예.
<laughs> 무서워. 여러분, 꿀자리는 여기에요! 오케이.
지금 욕심으로 해서는 3점을 나오는 각은 아니에요. 그냥 프리즈. 이 스톤 있는데 프리즈 해갖고 딱.
붙으면은 그냥 2점입니다.
약간 강해도 좋고 안 강한 게 더 좋고.
약간 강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자칫 안으로 맞으면 뒤로 이게가 밀려나지 않습니까?
아, 그렇네요.
예, 그 자리에 우리 스톤에 딱 맞고 그 자리에 딱 붙여버리는, 정말 이제 본드로 붙여놓듯이 사서 쭉 붙어버리는 그런 샷이 나오면 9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럼 괜한 연수 주지 않고 그냥 프리즈 하는 걸로.
일단 이렇게 숨어 보겠습니다.
자, 김은정 선수가 던집니다.
100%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술래가 있는데.
라스트 스톤 해머.
아이고, 여기 다 있네.
네, sweeper를 쳐줬고요.
뭐야. 아.
특별한 이 해머가
예, 기다려. 영미 나와요. 영미 나오면 영미 나올까요?
자, 웨이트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살짝.
좋은데, 은근히 이거?
제가 볼 때 괜찮아요. 됐어요.
김선영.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김선영 살짝
맞고 쓰면 2점.
아!
셌어요. 너무 셌는데 2점.
자, 1번 스톤은
아,
이거 좋은데요?
무너졌고요. 나간 거.
네.
<laughs> 좋은데, 이거? 아무도 못 알아요, 여러분. 가다가, 야, 안 보여. 왜 안 보여요? 봐봐요. 또 이게, 또 뭡니까? 또 약간 검은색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렇게. 맞나? 어쨌든 이 노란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깔맞춤 거죠. 이게. 자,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또 기사도 볼 수 있고. <laughs> 내가 이겨주마. 잠깐만, 이게 뭐야?
보고 있습니다. 경기장에 관중들이 가득해
나 맞추지도 못하는구나. 두 명이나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재호 해설위원과 함께
마지막 한번 등급전 딱 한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등급전 빨리 높여야 돼요, 여러분. 해야 됩니다.
화장실 가실 수도 있고 매점 가실 수도 있는데요.
<laughs>
한일전을
잘 되면 좋겠는데.
우리 국민들이 또 이번
전 하다가 좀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잠깐만, 나 왜 우가야? 나 이거 못하는데 우가로.
소름이 끼쳐요. 너무 감동스럽고요. 감격스럽고 영광이고 지금
괜찮아, 우가. 우가 괜찮아. 우가 잘 써.
그렇죠. 우리는 계속 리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센터가드 없습니다.
Enemy down. On it. Enemy down. Double kill.
합리적인 작전입니다.
Taking fire. Taking fire. Enemy down.
요시다 유타 선수가 던졌고요. 요시다 유타 선수는
Enemy down. On it.
자, 일본이 이미 뭐 남겼는데 왜 던졌을까? 오늘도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후공으로 또 그리고 공격에서 때리지 않아야 되는 팀은 이렇게 코너가드를 놓고 시작하는 경우
있고요. 여기에서는 뭐 특별히 다른
안돼.
작전을 예상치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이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점수를 따기 때문에
네.
Enemy down.
역시 점수를 딴다는 건
On it. Enemy down.
우리가 실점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요. 지금 이제 3엔드 했지 않습니까?
네.
실수 없었어요.
이쪽 방어를 잘해야겠어요.
공격 마지막
이쪽에 애들이 많이 쳐들어오는데.
있는 거지 거의 완벽했어요.
Taking fire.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양 팀의 84%, 일본이 81%입니다.
Taking fire. I'm on it.
안녕. 안녕. 안녕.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Enemy down.
오.
Enemy down.
잘했기 때문에 또 오늘 이기지 않았습니까?
Enemy down. Taking fire. Enemy down.
일본은
일단 가까이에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누가 실수를 그 실수에
자, 이렇게.
I'm on it.
자, 그러면은 딱 1kill만 더 하고 빠이빠이 합시다. 1 death든 1kill든 해보잡시다.
처음으로 득점 제대로
1kill 됐어. 자, 여러분 그럼 빠이빠이.
올림픽이 처음이었.